음, 일본에서 바가 왔어요. 연장을 챙기고, 왜 이렇게 많냐 연장이. 아라라라라. 아, 얼마 전에 도둑을 맞아가지고. 뚜뚜루. 바가 귀엽네. 자, 일단 연장을 챙겼고, 자, 코페는 요 밑에 당기면 본네트가 열려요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그리고 기름, 기름 게이지를 여기서 따로 빼놨어요. 트렁크, 트렁크도 따로 빼놓고, 원래 이 안에 있거든. 요 안에 이렇게 보면은 여기 있잖아, 여기. 응. 당기는 것도 안에 있고. 응. 저렇게 안 빼면은 조금 짜증나요. 자, 뚜껑을 열고, 아, 자, 아샤. 여기다 이제 발을 달아야 되는데 한번 보자고. 얘를 풀려면요, 얘를 떠야 돼. 그래야지 이 손가락으로 이게 나사가, 이 마운트 나사가 풀려요. 어. 아, 십이 밀리미터, 십이 밀리미터. 토크렌치가 있는데 그 본드를 위에다가 나사 본드를 칠하면은 저거는 안 돼. 나중에 못 풀어버려요. 십삼이고. 연장이 요거, 요게 필요해서 잠깐 갖다 왔어요. 짱짱해. 근데 여기, 여기 부분이 살짝 이게 봐봐, 타이트하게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살짝 이걸 잡아 당기고 이걸 끼워야 되더라고. 근데 여기 보면 이 스위치 보이면 완전 아슬아슬하죠. 아, 이거 조이는 것도 무슨 레고보다 이게 얘보다 레고가 더 쉬울 것 같아. 어. 오케이. 아, 일단 필요한 건 육각 렌치, 어, 그리고 십이, 십칠, 십이, 십칠. 그리고 이제 보-, 나같이 이제 복수알이 있으면은 이걸로도 뭐, 이 십이, 십사, 십칠. 어. 그리고 얘는 트렁크에 있으니까 뭐 갖다 쓰면 되고. 트렁크에 긴급 빵꾸 콤프도 있더라고. 예. 얘가 이 콤프더라고, 콤프. 코딱지만한 거에 알차게 다 있어. 어. 이거는 모터고, 이건 뭘 보호하는 목적인 것 같은데, 그러니까 요 안에 다 있어, 요 안에. 신기한 거는 그 <laughs> 빵꾸 콤프가 있다는 게 신기했어. 일단은 오늘은 엔진, 어. 봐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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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 <laughs> 아, 나 웃겨. 아, 나 웃겨. 예, 꼼프. 아무튼 오늘 딱 삼십 분 만에 작업은 끝냈어. 아, 뿌듯해. 이제 뒤에 이제 또 타워바가 또 오거든요. 뒤에 타워바는 여기 풀고, 어, 요것만 풀면 딱 땡. 오늘 수고하셨습니다. 어, 시운전하는 중인데, 어, 좀 뭐라 해야 되나? 핸들이 좀 단단해진 기분? 묵직하고, 안 그래도 묵직한데 아주 좋아요. 여유, 공간적인 여유가 조금 타이트하게 있다 뿐이지, 어, 그 일본 애들 만드는 거 있잖아요. 아기자기하게. 어, 딱 좋아. 아, 저 아주 좋아. 만족해요.